지금 나는 솔로 이십삼 기 어, 영철이 어, 참 이십삼 기는 워낙 존망이고 어, 뭐 영철이도 워낙 족밥이라 이슈도 안 되고 뭐 이거 조회수도 안 나오거든. 어? 그래서 하고 싶지도 않은데 그냥 내 입만 아파 이런 거 해봤자. 어. 근데 영철이가 지 인스타에서 뭐 어깨뽕 해명을 졸라게 쓰레기같이 해가지고 내가 또 이런 거 못 참거든. 어, 한마디 해줘야지. 어깨뽕 티 정보 아닌 밤에 어깨뽕 난리. 제 릴스에서 수영이나 헬스 영상 보시면 아시듯이 어려서부터 수영을 오래 해서 어조비는 아니고 넓은 편입니다. 그걸 강조 어필하려고 브랜드 없는 이십수 오버핏 티셔츠를 이와 같이 디자인 수선 아이디어 보태고 여러 컬러 구매 후 단골 수선집에서 똑같이 수선해서 입었고요. 안에 봉제 라인 박음질도 추가해서 좀 더 어깨 라인이 부풀어 보이듯 강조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팔을 올릴 때 더 튀어나오게 보입니다. 팔 끝에 겹치듯이 만든 건 팔 길이 긴 걸 제가 싫어하는데 그냥 줄이면 밋밋해서 저런 느낌으로 수선한 거고요. 그리고 땀 때문에 안에 보통 얇은 이너 반팔티를 추가로 입는답니다. 각종 소설이 너무 많고 오죽하면 지인들이 답답해하며 해명 좀 해달래서 배 아픈 어조비 악플러들이 많으신 건지, 그리고 어깨뽕 티를 혹 입는다고 치면 뭐가 어때서요? 범죄인가요? 키높이 깔창 쓰면 무기징역? 정신건강을 위해 생트집보다는 긍정적으로 살아봅시다. 악플 다실 시간에 차라리 나가셔서 운동을 열심히들 하시는 게 어, 점점 어, 아, 졸라 싸가지. 나도 지금 이거 어깨 뽕 아니거든. 어, 양말 넣었어, 양말. 어, 뭐, 뭐 이런 소리랑 뭐가 다른 거야 이게. 내가 영철이 너한테 예를 들어볼게. 어, 내가 만약에 신발을 막 어색, 어색하게 막 신고 있어, 걸어다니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키높이 깔창 깔았냐고 의혹을 제기하면은 키높이 깔창 아니다. 어? 신발 밑창을 수선해서 신발 밑창이 십 센티미터다. 키높이 깔창 깔았다는 허위사실 유포하지 마라. 어? 이상한 프레임 씌워가지고 사람 이상하게 만들지 마라. 어? 이 키에 자격지심 있는 놈들아. 어? 이렇게 해명을 했다 치자고. 어? 어이가 있겠어. 그래서 너는 어? 그러니까 지나가는 개도 웃지르면은 어? 네가 지금 이 짓거리를 한 거야. 어깨는 지가 컴플렉스 있나 보네. 그러니까 이렇게 수선까지 할 생각을 하지. 보통 사람들이 어깨에 수선할 생각을 누가 해? 나 진짜 처음 봤어. 어. 지가 컴플렉스 있어가지고 어깨 뽕 놓다 걸려놓고 개뿔 무슨 어조비더라 어쩌고저쩌고 조롱하고 자빠졌어. 엿이나 먹고 어, 말도 졸라 쓰레기같이 하더라고 진짜. 어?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좀 사지마. 어? 얘 무슨 팔로우가 죄다 중동 애들이야. 어? 난솔로가 어서 어? 그 중동에서 대박난다? 어? 다 팔로우가 다 중동 애들이야. 어. 그래 참 광수가 빌런이라고 뽑혔는데 광수는 그래도 나는 솔로에서 진심으로 임하기라도 했지. 어, 그러니까 시청자들한테 재미라도 줬지. 어? 얘는 연애에는 관심 없고 인스타 파티 피플 하는 것도 모자라서 유튜브 채널 개설에다가 어, 인스타 막 그, 그 돈 주고 사고 어, 매일 술이나 처먹고 파티나 쳐서 이십삼 기 존노제 만들어 놓고 뭘 잘했다고 나대는 거야. 어? 맨날 지 혼자 쿨한 척이야. 지가 잘못했으면 인정은 안 하고 맨날 쿨한 척이야. 어? 아무튼 영철이, 어, 넌 진짜 그냥 혼자 살아. 어, 무슨 뭐 사람들이 자기를 뭐 억울하게 프레임 짜가지고 자기 장가도 못 가게 한다고 징징대고 있던데 어, 장가 가기 싫잖아. 어? 장가 가고 싶어 니가? 어? 평생 게스트하우스에서 쳐놀고 싶잖아. 무슨 개뿔 장가야. 어? 아닌가? 어? 이 얘기 듣고 지금 기분 나쁜가? 어? 뭐 틀린 얘기 하나 있나? 어? 긁혔냐?